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어, 계속 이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단타, 네, 대장주, 주도주 찾기 가장 쉽고 빠르게 찾아보는 법을 어, 제가 이제 스스로 좀 하고 있는 거를 어, 좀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어, 주도주, 대장주를 제가 뭐 어디서 보고 배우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느낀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어떻게 찾냐면, 음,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가지고 조회를 누르면 장 초반에 어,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종목 상한가를 가는데, 이게 상한가를 갔죠. 바로, 바로 아홉 시 반 정도 돼서 이제 상한가를 닫혔는데, 이걸 보고, 아, 이게 반도체 품귀 현상 관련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주, 주들이 이거, 그 다음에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프로텍, 아이에이, 뭐 시그네틱스, 뭐 다 갔습니다, 지금. 네, 반도체 관련 주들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는데, 그러면 섹터에서 이게 주도주가 파악이 되는 거죠. 오늘 반도체 쪽 주들이 움직이는가 보구나. 내가 뭐 다른 거는 잘 모르더라도, 어, 일단 제가 언급한 그런 종목들은, 어, 이제 그 확인이 되는 거죠. 이것도 그렇고 레이크 머티리얼 쪽도 그렇고 다 반도체 관련된 종목입니다. 이게 현대 비엔지는 제가 왜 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오늘 요거는 좀 공부가 안 돼 있었어요. 오늘 그래서 이제 출근 전에 잠깐 이제 열한 시 정도까지 매매를 하는데, 요게 이제 눈에 띄어 가지고 봤더니 이제 반도체 관련된 뉴스가 있었고, 어, 이게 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장 빠르게 심-, 찾는 거는 이 조회를 눌러서 가장 먼저 상한가에 갈 정도로 강력하게 움직이는 첫 번째, 첫 번째 종목이 대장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먼저 상한가를 갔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어, 상한가를 안착한 게 대장주가 되고, 이게 반도체 관련된 주니까 이 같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나 뭐 프로텍, 아이에이, 뭐 시그네틱스, 뭐, 뭐 레이크 머티리얼 이런 게 그 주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 반, 반도체 관련된 쪽에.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정보나 이런 힘이 약하잖아요. 개미들은 어떤 전문가 그런 어떤 세력에 비해서 알, 그런 정보력이 약하지만 이걸 통해서 저희가 빠르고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빠르게 눌러서, 어, 뭐 가장 먼저 간 게 이제 대장주, 그 반도체 분야 섹터에서 가장 먼저 상한가를 강하게 간 종목이 대장주가 되는 거고, 그 같이 올라간 그런 섹터의 그 종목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당일날.
그래서 이건 주가, 지극히 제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어떤 그런, 어, 생각을 언급한 거를 언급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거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이제 어떤 어디서 보고 배우거나 듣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느낀 걸 전달을 하는 거니까 단타를 하시는 초보자분들은 꼭, 어, 요렇게 빨리 캐치를 하셔가지고, 어, 캐치를 하셔서 오늘은 판이 어떻게 움직이는구나 그거를 꼭 캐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제가 서플러스 글로벌을 오늘 상한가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어, 자동 저번 영상에, 어, 자동 일지 차트가 지금 시간이 지금 아까 안 돼가지고 이게 뭐 눌렀더니 예, 지연이 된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어, 상한가에 안 푸, 만약에 안, 요거를 상한가에 팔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서 팔고, 그 다음에, 어, 그 러셀, 러셀이라는 것도 이십 퍼센트 넘게 가서 이제 팔고, 어, 에스피, 에스에프에이도 상한가는 아니지만 이십 퍼센트 넘게에서 이제 팔고, 그 이십 퍼센트 넘어서 이제, 이제 매도를 하고, 팔고, 수익을 굉장히 잘 났어요. 그 다음에 뭐, 레이크 머터리얼, 뭐, 뭐, 시그네, 시그네틱, 잘, 저, 저 정확하게 명칭도 모르는 종목이었는데, 시그네틱스, 뭐, 이런 종목이었는데, 평소에 좀 공부가 잘 안 됐던 종목이에요. 근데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 말은, 요거를 통해서, 어, 어떤 섹터가 움직이는지 주도주가 보고 그 주도주 중에 어떤 게 대장주인지, 오늘은 이게 대장주가 되겠죠. 가장 빨리 가장 상한가에 먼저 도-, 어, 안착하는 그 종목이 대장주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섹터가 두 가지로 움직일 때도 있었어요. 제가 이제 단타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반도체 쪽이 움직이고 또 다른 게 또 어떤 게 움직이고 뭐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인터파크가 왜 갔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장중에 가는 걸 봤는데 정확하게 왜 가는지는 잘 몰랐어요. 이게 어떤 여행 이제 풀려가지고 이제 코로나가 좀 백신이 나오면서 저평가된 뭐 여행주 뭐 이래서 갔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섹터가 만약에 여행주면 여행주가 쫙 움직여야 되는데 좀 개별적으로 움직인 것 같아요. 제가 좀 정확하게 지금 파악을 못했어요. 오전에만 빠르게 매매를 하고 이제 에, 그 출근을 해서 피델릭스도 제 기억에는 아마 반도체 쪽인 것 같고 뭐 하여튼 오늘은 거의 그냥 반도체 러셀 제가 거의 예, 러셀을 거의 이십 퍼센트 넘어서 해-, 매도를 해-, 했는데 나중에는 좀 많이 내렸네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좀 특이한 날이고, 어, 저도 이제 좀 많이 배우고 있는데 이런 날이 흔치는 않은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 이거를 보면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보면서, 어, 어떤 좀 쉽게 주도주가 좀 판별이 되는 날이 가끔씩 있는 것 같-, 같아요. 그리고 무더기로 이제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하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게 이제 대장주가 어떤 게 대장주가 있는지, 예, 서플러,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종목이 대장주가 됐는데, 아, 그래서 요거를 제가 좀 설명하는 거를 잠시만요. 예, 서플러스 글로벌 상가가 갔는데, 어, 제가 말하는 요지를 아마 알 거예요. 그 핵심을 캐치를 하셔가지고, 아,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해서 좀 오늘 목소리를 높여서 얘기하냐면, 이런 날은 흔치 않은 날이에요. 제가 좀, 저도 지금에야 좀 깨달았어요. 가끔가다 이런 장세가 있길래 왜 그런가 싶었는데, 아, 분명히 이렇게 무더기로 올라가는 그런 날이 있고, 제가 처음에 단타 공부를 할 때는 이걸 몰랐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판이 어떻게 되는 걸 모르고 그냥 개별적으로 나름대로 뭐 잘해보자라고 해서 내가 잘하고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면서 좀 개별적인 종목을 이제 매매를 좀 하고 그랬었는데, 계속 어, 소액을 가지고 이제 연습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제가 요거를 좀 보다 보니까 이거를 언급하거나 어디서 듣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어, 제가 그냥 띄워서 보다가 보니까 점점 이거를 자주 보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요런 현상이 생겨서 어, 요런 특징을 좀 캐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저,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분명히 모르시는 초보자분들도 있을 거예요. 단타를 시작하시는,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나 저도 몰랐으니까. 그래서 주도주, 대장주, 아, 음, 대장주, 주도주 그런 거를 파악하는데, 어, 꼭 중요한 거니까, 어, 어, 그런 걸 파악을 하셔가지고 소액을 가지고 아, 나중에 진짜, 아, 실력이 확실히 되고 고수가 될 때까지, 아, 소액을 가지고, 아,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연습을 하셔가지고, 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완료하고, 예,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즐겁게 시청해 주셔, 주시면, 주셨으면, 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꼬마개미였습니다.